이루어지지 않는 산업단지는 더 이상 확장시키고 그런 도시공사가 될 거라고 저는 믿고 싶습니다. 정말 사람을 위해서, 시민을 위해서 존재하는 광주시, 우리 시민을 위해 존재하는 도시공사가 될 거라고 저는 확신을 갖고 이 자리에 서게 됐습니다. 우리 정민권 사장님을 비롯한 3대겨 우리 도시공사 직원 여러분들께서 그동안 정말 잘해오셨고 정말 우리 시민들에게 필요한 영구임대 아파트로부터 산업단지 그리고 여러 가지 형태의 도시공간을 열어주셨는데 이제는 전혀 다른 도시공간을 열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화이팅 해주시리라고 생각합니다. 그 일에 저와 광주시청 모든 직원들 그리고 정구창 의장님을 비롯한 시의회 의원 여러분들께서 응원하고 함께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도시공사 30년의 발자취를 응원하고 앞으로의 100년을 응원하면서 화이팅 한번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십시오. 도시공사 화이팅! 감사합니다.